9일에 띠지가 없어졌다 질책했던 검사 누구입니까?
최재현 검사님이.
최재현 검사가 와서 원형 보존 지시를 했는데
관봉권 추적하신다고 영치창고에 가서 박스를 열어보셨는데 띠지가 사라져 있어서 저한테
질책을 하셨다. 그래서 앞으로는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했다. 이 일을 계기로 매뉴얼이 바뀌었다. 그러면은 1월 9일 날 최재현 검사는 띠지 없어진 사건을 발견했는데 박 부장님?
네.
보고 못 받으셨습니까?
못 받았습니다.
아, 그러면 최재현 검사 단독 범행이네요.
그걸 범행이라고 표현하는 건
수사 중인가? 아니, 제가 생각하기에는 최재현 검사 측의 최선영 계장이 인수할 때부터 띠지를 없앴던지 아니면 이주연 계장이 개수기 돌리면서 훼손했던지 둘 중에 하나죠. 4월에서야 보고했다는 겁니다. 4월 25일 날 보고 받으셨다 했잖아요. 최재현 검사가 뭘 했을까요 도대체? 범행을 숨기기 위해서 도피한 거 아니겠습니까?
2월 초에 다른 청으로 갔습니다.
남경민 수사관을 질책했던 검사가 부장한테도 보고를 안 합니다. 최재현 검사 저희가 증인 출석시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박건욱 부장검사에게는 보고하지 않았던 겁니다. 이희동 차장검사님 또 4월 25일 돼서 보고 받으신 거죠? 이 사실관계를 모르셨다고 하시는 거죠?
예, 24일 하고 25일 그때 알았습니다.
한 3달 넘게 은폐한 겁니다.